저의 칠 년 서러움을 형님이 풀어주시네요. 아, 근데 냉정해져야 되는데, 아, 냉정하게 아까 삼만 육천팔백에서 익절했었어야 되는데, 이 익절 타이밍 한번 놓치니까 약간 오기로 포지션 홀딩하고 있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 지금. 아, 뭐야. 우리 원 프로 트레이드 형님 슈퍼챗 십오만 원. 그냥 불쌍하게 포지션 잡고 고통받으면서 네 시까지 앉아있는 불쌍한 돼지 한 마리 그냥 구제해주신다고. 또 우리 형님 감사합니다. 복 받으세요. 아, 삼만 칠천칠백 오백 비트 숏이라고요? 그럼 지금 삼십오만 불 수익 중이신데 혹시 만 불만 주실 수 있어요? 만 불 주시면 그냥 포지션 닫고 쉬러 갈라고. 테더 주소 달라고요? 진짜요? 아, 형님 정말요? 텔레그램에도 적어놨어요. 저 포지 닫고 쉬러 가고 싶어요. 형님 여기요. 형님 어디로 연락드리면 돼요? 형님 카톡 혹시 아이디 있으세요? 이번에는 진짜겠죠? 아, 형님 그럼요 그럼요. 저는 믿어요. 저 쉬러 갈 수 있군요 형님. 저 너무 힘들었어요. 저한테도 드디어 이런 기회가 오시는군요. 저 금요일날 숏 홀딩하고 있다가 삼만 팔천 갈 때 애들이 진짜 저한테 막 씨발 막 쿠사리 꽂고 저 너무 힘들었어요. 와, 이 사람 찐인데? 바이낸스에 십팔만 불 뭐야 이거? 육백팔십만 불인데? 형님 왜 이제 오셨어요? 추천님하고 왜 이제 오셨어요? 나 이렇게 돈 많은 사람 처음 보는데? 육백팔십만 불 뭐야 이거? 오! 잠깐만, 이거 뭐야? 형님이 사만 불 보내셨는데? 형님 아우 큰절 받으세요. 아 형님 아우 큰절 받으세요 형님. 형님 왜 이러세요? 아이고 씨발 만 불도 아니고 사, 사만 불이나 보내세요 형님. 와 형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니 근데 칠백 비트씩 오백 비트씩 거래하면 멘탈 관리를 어떻게 해? 아 진짜 한국에 근데 진짜 저런 사람 있구나. 몇 있다는 소린 들었는데 와 빠지네. 아 형님 수익 인증하세요. 저한테 보내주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보다 어리다가 저 아니 저보다 잘 나가신 형님이죠. 지금 저한테 매매 백만 불 넣고 거래하란 못해요 형. 저, 저 근데 이렇게 크게 받아본 적이 처음이라 어떻게 리액션 할지도 모르겠는데. 와 포지 한번. 야 블러 숏. 야 블러 숏 잘못 쳐. 야 이거 야 뭐야? 야 이게 매매 내역 이게 말이 돼? 야 블러로 무슨 <laughs> 야, 이백만 불씩 벌어! 아니, 이게 실존하는구나. <laughs> 이게, 이게 실존하는구나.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야, 뭐 제로엑스 한 번 나가니까 막 사십만 불씩 그냥 푹푹 떨어지는데? 아니, 원효띠 아니냐? 아니, 가스 롱으로 오십, 육십, 칠십만 불을 먹고 삼십만 불을 날리고. 야, 진짜 방송은 이런 방송을 봐야 되는데. 이번 달에 삼십억 버셨다고? 와, 아니 근데 한국에, 한국에 이런 사람 있구나. 아니 근데 이게 레전드인데? 야, 가스 숏 칠십일만 불 뭐야? <laughs> 야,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이런 걸 배워야 되는데, 와, 말도 안 되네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마진판 이런 사람 있구나. 아, 이런 사람 진짜 인터뷰 따면 대박이네. 아니 이런, 이런 사람 인터뷰를 왜 따? 내가 밑에 들어가서 배워야지. 한 달에 삼, 사억 쓰신다고요? 나 이번 달 카드값 오백만 원 중에 사백만 원이 식비인데. 들어봐, 우리 형님이 말씀하신다. 올라가는 거 숏 절대 잡지 마라. 숏은 절대 치지 마라. 알트 숏은 절대 치지 말라네요. 올라가는 alt에다 숏 치지 말라는데요? 야, 내가 코인 칠 년 하는데 칠 년째 하면서 이걸 실제로 보여주는 사람 처음 보네. 아, 이런 사람 있구나. 올라가는 거에 롱만 계속 탄다고? 올라가는 코인에 롱만 타신다는데? 아니 나는 경이로운데? 내가 매매를 하면서 얼마를 벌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이런 수치는 진짜 근데 경이로운 수치 아니냐? 아, 난 이렇게 절대 못해. 야, alt에 오케이 씨발 롱을 블러에다가 육백팔십만 개씩 가. 어, 저 근데 멋있다. 와, 어떻게 해야 이런 사람처럼 할 수 있을까? 아니 그게 아니고 이런 개수를 타고 이제 이게 덤덤할 수가 있다는 게 너무 놀랍지 않냐? 여러분들 칠십만 불이면은 야, 십억이 왔다 갔다 하는데. 아니 근데 이 형님도 시드가 적을 때가 있을 거 아니야. 이걸 불렸다는 거 아니야, 이 형님도. 근데 이런 사람이 있다니까. 님들아 진짜 근데 코인은 이런 사람한테 배워야 돼요. 이런 사람, 이런 형님들 진짜 밑구녕까지 닦아가지고 어떻게든 이 형님 그 뒷꼬랑지 잡아가지고 이 사람이 밥을 먹을 때 숟가락부터 드는지 젓가락부터 드는지 똥 싸고 밑 닦을 때 휴지를 두 칸 쓰는지 세 칸 쓰는지 그런 일일한 사소한 것조차도 따라가야 된다니까. 이런 형님들은 방송 안 하나? 아니, 나도 좀 보고 배우고 싶은데. 보조지표 쓰는지 물어보면 안 되냐고요? 형님, 형님 지표 못 쓰냐는데요? 아, 근데 그건 저도 궁금하긴 하네요. 형님 뭐 못 쓰세요? 따라 세팅 좀. <laughs> 일단 다 내리고 그것만 따라. 차트는 안 본다고요? 어, 이 느낌 매매, 느낌이 싸하고 좋은 대로 간다고요? 그래, 차트는 필요 없다니까. 롤토체스 하다가 몇 번 보고 직강으로 간다고요? 이 리그 오브 레전드 좀 까. 근데 매매를 잘하는 애들이 롤토체스를 많이 하더라고. 옛날 대구코인도 보니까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롤토체스만 하더라고. 마진 잘하는 애들이 다 롤토체스를 해요. 아, 이거 진짜야? 아, 나 롤 접은 지 꽤 됐는데 설치해야겠는데. 롤토체스 하다가 느낌이 오는 거에다가 롱 까면 된다 그러는데? 봐봐, 일단 형님 차트는 거의 안 보신다. 롤토체스 매매법을 써라. 느낌이 오는 거에 올라가는 거에 롱을 탄다. 아, 나 오늘부터 서든 접고 로토체스 해야겠다. 아니 근데 진짜 막 얼마로 얼마로 코인을 했고 막 이런 거 존나 꼬치꼬치 캐먹고 싶다. 부모님이랑 빌라 산다고요? 부모님이랑 같이 살아야 한다. 효자가 돼야 한다. 오천 미만으로 시작했다고요? 그래서 총 얼마 버셨어요? 이게 지금 맥시멈 시대예요, 형님? 그건 아닐 거 아니에요. 좀 빼놨을 거 아니에요. 마진만으로 근데 이렇게 올라온 거야? 아니 근데 어떻게 마진만으로 오천만 원 이하로 <laughs> 백삼십억을 벌어? 마진으로? 몇 년 걸렸어요? 이제야 막 잘, 잘 됐다고요? 깨닫는 순간이 온다고? 깡통을 찾지만 계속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답이 보인다. 돈을 한번 시원하게 잃으면 답이 보이나? 아니 근데 나는 오래 했는데 이 정도 그릇이 안 돼. 우와! 야 이거 <laughs> 아니 뭐고 이거? 나랑 총상감 비슷한데 나 팔천 불 먹고 있는데 이 형님 삼십팔만 불 먹고 있는데? 야 무슨 일 점 칠 퍼센트 뛰기 하는데 오억씩 벌어. 일단 크로스 열 배 확인. 근데 이거 지금 굉장히 저배거든요? 이게 지금 열 배가 아니에요. 이거 한 세 배 정도? 잠을 줄이고 내 방송을 보라 해야 된다고? 전 쥐꼬리만큼 매매하는데요? 아니 저는 진짜 죄송한데 형님 그릇처럼 그릇이 안 돼요. 아 형님 근데 진짜 감사합니다. 방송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칠 년 서러움을 형님이 풀어주시네요. 뭐야? 잠깐만. 안테더를 더, 더 보낸다고요? 치킨, 치킨 뿌리라고요? 야, 치킨 오백 마리냐? 야, 치킨 오백 마리 어떻게. 와, 와, 우리 형님. 어, 대충 계산해보면 하루에 백 마리씩 뿌리면 됩니다. 디에이치씨 뿌링클 플러스 콜라로 할게요. 두근두근 선물 게임. 돈 안 들어가신다고? 와, 야! 이게 뭔 속도야, 이 미친 새끼들아! 아, 이 속도가 이게 맞아? 야, 불장 체결 속도 같아. 씨발, 뭐 이거 업비트 체결창이냐? 야, 야, 랜덤으로 돌려야겠다. 업비트, 업비트 체결창이다. 씨. 랜덤 갑니다. 그렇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은 내일을 노리세요. 야, 도배 그만해. 끝났어. 끝났어. 나가. 못 받은 사람 나가. 나가세요, 여러분들. 나가세요. 퇴장하세요. 사이좋게 퇴장하세요.